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달빛강 공원은 더 이상 샤머니의 맵이 아니다. 달빛강 공원에선 그를 한번 <laughs> 아, 왜 나도 이럴 때가 있는 거야. 다시 할게요. 아, 왜 녹화를 다시 할 순 없잖아. 나도 내가 너무 웃긴 걸 어떡하라고. 웃음 참기도 힘들어 나도. 그러니까 달빛강 공원에선 그를 한번 믿어봐라. 그의 이름 바로 도둑이 빠밤스. 원래 주술사가 잡고 있는 저 타자기가 잘됐네. 내가 처덕을 끌면 되지. 누구야? 생선맨이? 아이고 생선맨이 어서 오십시오. いらっしゃいませ 감사합니다. 谢谢 thank you very much. Bonjour hola señorita. よし 그란도 시즌. 생선매니의 reach는 긴 편에 속하는 거 다들 아시죠? reach만 조심하시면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분신 세우고 뭐 할 수 있는데 생선매니의 분신은 그냥 덩댕청이라서 지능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뚜뚜라뚜뚜 뚜뚜라뚜뚜. 지금도 보시면 생선매니가 분신을 세웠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를 따라와서 때리는 일은 없습니다. 이유는 아까 말을 했고요. 회전 목마 자체가 작은 구조물이 아니기 때문에 분신이 바로 저의 옆에서 세워진 게 아니라면 한 바퀴 돌아가지고 저를 따라와서 때리는 일은 없습니다. 이거 같은 자리인데 뚜뚜라뚜뚜르 뚜뚜라뚜뚜 뚜뚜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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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분신 또 세웠다. 아무리 분신을 세워봐도 또 미국이나 가겠지. 뚜뚜라뚜뚜르 뚜뚜라뚜뚜 뚜뚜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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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뚜 뚜 뚜 뚜 뚜 뚜 뚜. 끝났어? 그만할래? 하지만 내가 그대를 그냥 보내줄 마음이 없지. 너 잡으러 간다. 생선맨이 잡으러 간다. 자, 이제 누가 감시자야? 감시자가 생존자 앞에 두고 도망가게 되어 있나? 그렇게 하면 이번 판 끝나나? 어이 생선맨이 이리 와. 일로 와 이 귀여운 생선맨이. 온다. 아유 요거 아주 그냥 아이가! 손절하고 딴 데 가는 감시자를 자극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뭐 그래도 타자기 3개 돌아가고 2개 남았으니까 1인분을 했는데 조금 아쉽네요. 분신 언제 세웠어? 생선매니한테서 구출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좀 더 끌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잠깐만, 타자기 하나 남았네? 이러면 말이 다르지. 이거 구출 한 번 맞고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팀에는 용병이 있잖아. 용병은 해독 속도도 느리고 회복 속도도 느려가지고 1구출 1기절 해버리면 게임이 터져버리는 경우가 자꾸 나오는데 도대체 왜 자꾸 팀에 껴있겠어? 바로 지금 같은 순간 때문이죠.
용병은 그래도 다른 캐릭터에 비하면 생선맨이 문어맨이한테서 구출하는 게 조금은 더 수월하기 때문에 지금 어라? 띠로리. 괜찮아. 기공이 왔네. 괜찮아 괜찮아. 구출 실패할 때도 있는 거지. 용병 기죽지 말어. 괜찮아. 괜찮은 건 괜찮은 건데 누가 그런 말 하던데 용병은 확정 구출이 가능하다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내 영상이 400개가 다 돼가는데 아직도 솔랭을 몰라? 솔랭에서는 확정, 확실, 확신, 승리 이런 거 미리 말하면 안 돼. 그런 거는 파티맨들 게임이고. 솔랭에서 어디 변수가 하나 두 개야? 여기 바닥에 풀떼기들 보이죠? 풀떼기들. 이런 풀떼기 하나 때문에 그냥 게임이 터지고 이기고 지고 뒤집어지고 그런 곳이 바로 솔랭이다. 이상 순도 100% 솔랭맨의 경험담이기 때문에 믿어도 됩니다. 믿으세요. 믿어. 아무튼 기공이 잡혔는데 지금 뭐 용병도 6시가 남아있고요. 저도 6시가 남아있기 때문에 눈치 보다가 둘 중에 하나가 구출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일단 지금 생선맨이는 이쪽으로 나한테 붙네? 그러면 지금 이럴 때 아니 도움이 필요한 건 기계공이지. 치료를 왜 해주고 있어? 한방퍽인데. 이럴 때 빨리 가서 기계공이 구출해줘! 근데 저기 누가 가는데? 누구야? 아이가! 저 누구야? 기계공의 로버트. 이번 판 기계공이 없었으면 게임 터졌다. 잘해봐야 무승부나 했겠죠. 그러면 일단 저는 기계공이 응원을 해주다가 일어나면은 생선맨이가 또 이쪽으로 올 거니까 기계공이 나갈 수 있게 제가 시간을 끌어주는 걸로. 잘한다. 기계공 버텨라. 기계공 잘한다. 기계공 버텨라. 기계공. 자가치료 다 끝났고요. 기계공이 아주 고생이 많았어. 수고가 많어. 이제 나가봐. 생선맨이는 나한테 맡기고 나가. 생선맨이 어디로 오는 거? 아이고 이쪽으로 오네. 자, 오케이 안 맞았고요. 아이고 그냥 내려갈 걸 괜히 거기서 기다려가지고. 여기까지. 기공이 어디야? 나갈 수 있나? 그런 건가? 이길 수? 오케이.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빠맨 왜? 그래 생선맨이 내가 누울 자리는 어디인가? 아이, 뭐 굳이 지하실로 가? 가까운 생각의자가 여기밖에 없어? 뭐 그렇다면 나도 수긍을 하지. 생선맨이 간다. 안녕. 띠용. 건방진 건축가 따블건이 빵이야 빵이야. 따블건이라서 빵이야 빵이야. 내가 좋아하는 건 슈크림 빵이야. 시작 위치 굉장히 좋습니다. 회전목마 바로 옆에 있고요. 바로 앞에 콘솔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자기만 있으면 완벽하죠. 정말 빵이야 빵이야.
이렇게 되면은 따블건이가 이쪽으로 와도 나를 보게 되면은 어? 당신은 달빛강 공원의 신... 진짜 왔네. 잠깐만. 이런 건방진 건축가 따블건이, 나 도둑이야. 어? 내가 도둑인 걸 봤는데도 도망을 안 가시겠다? 그렇다면은 이거나 드셔. 어디서 뭐야 이거? 아니 무서워서 채팅 치겠나? 이럴 거면은 뭐야? 조양사스! 뭐 하시는 거예요? 채팅을 좀 보셔야죠. 일단은 제가 있었으니까 망정이지. 오케이, 빠져나갔죠. 근데 이거 따블건이 왜 이래? 왜 자꾸 와리가리 하면서 오는 거야? 정신사납게? 잡힐 것 같진 않은데 손전등을 안 쓰자니 맞을 것 같고 쓰자니 아깝고. 야, 이거 참 난감하네요. 손전등을 빨리 쓰게 만들어서 뭐 잡아보겠다 뭐 이런 생각인가? 이런 건가? 그렇게 하면 이번 판 끝나나? 근데 오랜만에 손전등 다 쓰는 판이 나오긴 하겠다. 그쵸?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손전등 배터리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이거 어차피 다 쓸 정도 되면은 충분히 1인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디서 건방지게 달빛강 공원에서 샤머니의 빈자리를 채워줄 신흥 강자, 달빛강 공원의 해결사, 히트맨, 달빛강 공원의 왕자, 프린스, 이 도둑이 만만하게 보면 안 되지. 떠떠러떠떠르 떠떠러떠떠. 일단 손전등 남아있는 걸 보면은 기절 한 번 더 먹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기절을 한 번 더 넣고 자리를 바꾸는 걸로 할게요. 그 와중에 용병 타자기 하나 돌리고요. 조양사스도 돌리고요. 탐사원 뭐합니까? 빨리빨리 해독할 수 있도록 합니다. 떠떠러떠떠르 떠떠러떠떠 떠떠러러르 떠떠러러르 떠떠러떠떠 떠. 도둑이는 손전등이 없어도 도둑이지. 장애물 넘는 속도도 빠르고 파레트 넘기는 속도도 빠르고. 까불지 마. 뭐야? 채팅을 치지 말라는 거냐고. 이럴 거면 채팅 없애버리라고. 방금 소리도 잠깐 끊겼던 것 같지 않아요? 완전히 그냥 지 멋대로구만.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 달빛강 공원의 프린스 히트맨이는 첫어글에 한 번도 안 잡히고 120초를 끌었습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달빛강 공원의 신흥. 뭐야, 말하고 있는데. 아니 따블건이 너는 파레트 심리전 이런 거 없어? 아까 그 자리 첫 파레트에서 당연히 헛방질 치고 따라올 줄 알았더니 그냥 냅다 따라와 버리네. 거기서 내가 한 대 맞췄어야 되는데 뭐야? 아하, 점멸을 찍고 오셨구나. 나는 우리 따블건이가 당연히 순간이동을 찍고 온 줄 알았는데 거기서 점멸? 아주 그냥 지능적으로다가 배우신 분이죠. 거기서 점멸? 점멸 찍고 왔는데 지금까지 어떻게 참았대? 이 저 도둑이 내가 점멸을 써야 되는데 이 도둑이. 그 와중에 타자기 하나 더 돌아가고요. 용병 좋아요. 그 한 대 더 맞아주지 않을래? 네, 그런 거 없고요. 어? 뭐야?
퇴로를 막아놨어. 너 뭐야? 아니 무슨 따블건이가 이렇게 똑똑하게 게임을 해? 이거 냄새 나죠? 무슨 냄새?
랭커 스멜.
이렇게 똑똑한 따블건인데 하필이면 이번 판에 나를 만나버려가지고 내가 누구야? 내가 또 랭커 사냥꾼이잖아.
빵이야, 빵이야.
다른 친구들을 만났더라면 충분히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법한 그런 따블건이지만 하필이면 안 되지, 안 되지. 자, 일단은 저쪽은 아직 문을 안 열었고요. 이쪽은 열었다. 그쵸? 움직이는 거 보니까 열었어. 그러면 이쪽 출구만 열면 되는데 지금 문 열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 왼쪽에 방황하는 청춘은 누가 봐도 용병. 이거 과연 어떻게 될까요? 관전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겼네요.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빠맨. 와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뚜뚜루뚜뚜루 뚜루스.